더도 말고 덜도 말고 내가 딱 준비한 만큼만 하자라는 생각으로 일찍 누웠는데 아, 너무 떨려가지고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근데 내심 내일이면 끝나니까 좀 설레기도 했어요. 내가 이제 대학교에 입학해서 과잠 입고 캠퍼스 돌아다니는 상상하면서 김칫국 마시면서 잤던 것 같아요.
저는 열심히 공부한 만큼 다 쏟고 오자 라는 마음가짐으로 일찍 잠에 들었던 것 같아요. 탐구 과목 같은 것만 열심히 보고 원래 하던 대로 공부하고 열두 시에 잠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평소에 수능을 좀 잘 보고 싶다는 마음이 있어가지고 그런 욕심을 좀 내려놓고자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잠이 좀 더 잘 왔고 그 다음날 수능을 볼 때 컨디션이 좀 개운한 상태로 갔던 것 같아요.
수능은 엄청 추운 십일월에 보게 되잖아요. 그런데 수능 시험장에 들어가면 조금 덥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주의하라고 하시길래 얇게 입고 갔다가 가는 내내 춥다는 생각을 하며 시험장으로 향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사실 생각을 최대한 비우려고 많이 노력을 했는데 그럼에도 계속 들었던 생각은 좀 부모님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이 수험 생활을 하면서 어쨌든 저를 많이 지지해줬던 게 부모님이니까 아 되게 수능이 끝나면 뭔가 이런 것도 다 끝날 것 같은 느낌이 들면서 좀 감사하고 죄송한 마음도 조금 들었던 것 같습니다.
이거 면접에서도 통하는 건데 내가 지금 드라마를 찍는다고 생각하고 수능 보는 연기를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웃기잖아요. 뭔가 부담감도 덜해지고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게 특별하지 않다고 생각되는 순간 긴장감이 덜해지는 것 같아요. 이거 꿀팁이에요.
저는 옛날에 티비 봤을 때 그 나비포옹이라는 거를 본 적이 있었거든요. 이렇게 해서 나를 좌우로 토닥토닥하고 심호흡을 해라 이런 걸 본 적이 있었는데 저는 그거를 수능뿐만이 아니라 제 매 시험마다 사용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나비포옹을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생활을 하며 기숙사 생활을 했기 때문에 시험이 끝난 후에도 기숙사로 돌아가야만 했어요. 그래서 시험이 끝난 후 긴장감과 헛헛함을 털어내기 위해 친구들과 다 같이 모여 화이팅을 외치며 기숙사를 향했던 경험이 있네요.
저희가 코로나 시국에 수능을 보다 보니까 점심시간에 다 이렇게 칸막이를 치고 각자 조용히 밥을 먹었는데 제가 그때 싸온 게 무말랭이였거든요. 그래서 되게 조용한 교실 속에서 저 혼자 <laughs> 무말랭이를 오독오독 먹었던 <laughs> 기억이 되게 인상 깊었습니다.
보람찬 거 하면 사실 제가 열심히 했던 활동들이 생각나죠. 그래도 그중 제일은 소중한 인연을 쌓은 것 같아요. 내가 그때 먼저 다가가길 잘했다라는 생각도 들고 지금 와서 보면 남는 건 친구들이더라고요.
저는 정말 돌아가고 싶지 않습니다. 정말 너무 힘들었고 많이 불태웠다고 생각이 들어요.
<laughs> 아니요, 안 돌아가고 싶어요. 그때 제가 너무 긴장해서 잠을 설치기도 했고, 근데 또 나름대로 시험은 미련 없이 봐가지고 그때보다 잘할 자신이 없어요.
저는 고등학교 삼 년 내내 기숙사 생활을 했기 때문에 제 룸메이트들과 친구들과 함께 여행을 가보는 것이 제 소망이었습니다. 그래서 친구들과 계획을 짜기는 했지만 가지는 못했는데 친구들이 보고 있다면 다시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이제 여러분이 노력해왔던 시간만큼 대학에 올라와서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남은 시간 조금만 더 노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조금 현실적인 관점으로 말씀을 드리면 늘 하던 대로 모의고사 풀던 대로 푸시고 오답 꼭 하고 그거 생각하면서 잠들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좀 정신적인 차원으로 응원을 하자면 다 부실 수 있으니까 하던 대로 다 찢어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일단 수능 공부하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 이제 동국대학교에서 보길 기대하겠습니다. 화이팅!
길면 십이 년, 또 짧으면 삼 년 동안 열심히 준비했던 여러분들의 수험 생활을 잘 마무리하시기를 바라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생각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열심히 수능에 임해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거, 다 원하는 거 이루기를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나의 노력들이 한 번의 시험으로 평가되는 게 좀 억울하기도 하겠지만 여러분들은 잘 해내실 거예요. 마지막 봤던 그 문제가 시험으로 나올 거고 찍는 문제도 다 맞을 거예요. 그러니까 쫄지 말고 꼭 이겨내세요. 화이팅!